네, 안녕하세요. 새로운 영역조사 모드가 나왔다 해서 보러 왔어요. 예! 이렇게 영역조사 normal hard 모드가 있는데 이게 뭘까요? 예? 이렇게 보니까 보상도 주네요. 일반 뽑기 티켓 두 개랑 하드 깨면은 뭐 칭호 주네요. 자, 노멀 들어가 보겠습니다. 스테이지를 볼 수 있다는데, 오! 어, 보상을 꽤 많이 주네. 그쵸? 보스가 이 새끼네. 이 새끼 좀 짜증나는 새끼인데. 상대에게 스턴. 여기서도 스턴하네. 어, 근데 십 턴 안에 잡아야 되네. 일 턴에 세 번 행동하고 십 턴 안에 잡아야 된다. 일단 속성이 환속성, 영속성이니까 그냥 환속성 하면 되는 거 아닐까? 일 단계. 에이치피가 삼백만. 에이치피 삼백만? 별로 없는데? 고쿠노반. 일단 극번 조고를 초반에 쓰지 뭐. 얘가 전체 공격이 있으니까 더 좋을 것 같아요. 에? 야, 맵이 놀이동산이네. 어? 저기 바이킹 돌아가고 있고요. 빠르게 잡아봅시다. 죽어라! 오, 좀 단단한데? 하지만 네, 이거 버프 한 번 더 받으면은 다 죽겠다 그냥. 오케이. 그렇게 안 아파. 야키츠쿠스. 고조가 턴을 너무 많이 썼어요. 좋지 않아, 좋지 않아. 야, 여기는 뭐 힐 필요 없겠는데? 이렇게 뭐 버프 같은 거 고를 수 있네요. 아군 전체 술식 삼십 퍼센트, 아군 전체 데미지 이십 퍼센트, 매턴 아군 전체 주력 칠 회복. 오, 괜찮은 것 같은데? 네, 이렇게 재추첨할 수도 있네요. 데미지 올릴게요. 아, 두 개를 정할 수도 있네. 개꿀이잖아 이거. 데미지랑 술식 올려. <laughs> 좋은데요? 얘는 뭐야? 피가 구백만. 야, 피통이 좀 많은데? 고쿠노반! 이! 잘 가요. 맞아, 사기와 나가이죠. 이건 뭐야? 환특성 술식 사십 퍼센트 up, 영속성 체술 육십 퍼센트 up. 오, 이거 두 개 고를까? 술식이랑 데미지. 오, 이거 고르면 엄청 세질 것 같은데? 얘네 피가 육백만. 이거 그냥 고조 사토루로 정리할까? 우리 고조 사토루 턴이 칠 턴밖에 안 남았거든요. 뭐 상관없겠지? 믿는다. 고조! L. 어.
이거 좀 시간 걸리겠는데? 아, 고조 사토루 턴 나간다. 안 돼! 근데 무량이 다 맞아주고 있어. 에, 사이쿄 다카라네. 오케이, 개꿀. 아군 전체 체술. 이걸 한번 재추첨 한번 할까? 재추첨 진행! 아? 이번 턴은 회복이나 할게요. 예, 주력이랑 에이치피 회복 했습니다. 브레이크는 시키겠지. 토황! 믿고 있었다고. 죽어! 컷. 아이어츠 가래. 체술 사십 퍼센트 up, 영속성 데미지 up, 배틀 개시 시 데미지 육십 퍼센트 up, 나머지 한 개 지역에서 사용할 수 있다는데 체술이랑 이거, 이거 쓰죠? 출발! 브레이크! 안 되잖아. 아, 조고 해미 혼란만 아니었으면. 잡았고 사박개! 잘 가요. 살았잖아. 잘 가요. 어? 이거 뭐야? 아, 영속성. 왜 이렇게 영속성 특성이 많이 뜨냐? 주술고전, 도쿄, 후쿠오카 분교. 여기 있는 애들 데미지 백이십 퍼센트 증가라는데 한번 돌릴까? 다시 주세요! 아! 뭐가 또 떴어. 이거 아까 그건데 이거. 어? 고조 사토루? 어, 이거 좋은데. 대충 고조 사토루 데미지 백이십 퍼센트 증가. 나이스. 자, 피통이 구천만. 에? 야, 피통이 구천만인데? 야, 이거, 이거 괜찮을까? 아무튼 잘 모르겠고요. 출발해보겠습니다. 무료크셔. 아무것도 못하게 하고 데미지 잘 박힐 것 같은데? 어, 피가 달고 있긴 해. 지금 시작합니다. 일단 브레이크는 확정. 어, 브레이크는 확정. 타, 타, 타. 서베테 몬다이 나시. 어, 천칠백만. 고조 퇴근하고 이제 조황. 아, 근데 얘 십 턴 안에 잡아야 되지 않았어? 십 턴 안에 팔, 삼천만 딜? 이거 가능할까? 조져! 브레이크 시키면 한 턴 벌 수도? 고쿠노반! 이!
육백만? 못 잡았는데? 괜찮아, 아직 십 턴 아니야. 잡았죠? 잘 가요. 사박개 끝. 가와이나이. 야, 이거 이거 노멀인데 좀 피통이 많은데? 네, 저 노멀 깼습니다. 그럼 하드 보스는 뭐 이, 이억이야? 왜 이렇게 높아? 어, 하드는 혼돈의 저주 수정 하나씩 주네 그냥. 어, 개꿀인데 뭐 이 새끼잖아. 이것도 십 턴 안에 잡아야 되나? 아, 맞네. 얘네 피통은 뭐 노멀이랑 비슷한 거 같은데? 그래봤자 잡몹. 사요나라. 아오! 어? 한 놈이 남았잖아. 필살기 채워. 아, 안, 안 잡겠지? 잡지마! 아! 나쁜 사람. 아군 전체 체술 사십 퍼센트. 체술이랑 주력 가져갈까?
木にばらしていいわね。
야래! 오케이. 아우. 야, 크리티컬이 하나도 안 터졌다고? 이거 진짜 장난 아니에요? 아니, 고조 사토루 크리티컬이 하나도 안 터졌대. 아우. 어, 터졌다, 터졌다. 일단 쌓았어. 가크센! 일단 무량공처는 오 턴 필살기를 쓸 수 있게 됐네요. 여기서 잡힌다면? 잡히겠지? 야, 이게 안 잡혀? 새끼야! 아, 무량공처 사 턴 궁이네. 아, 이건 뭐야? 어, 이건 상대 에이치피를 이십 퍼센트 낮춰주는 것 같은데? 다음 전투 시작 시 적 전체 에이치피를 이십 퍼센트 감소. 행특성 데미지 이십오 퍼센트. 이거 두 개 들고 갑시다. 출발! 어, 이십 퍼센트 낮춰졌네. 그쵸? 이렇게 피가 달아있는 상태로 시작을 하네요. 개꿀!
うん、なるほどね。
아오! 다 잡겠지? 다 잡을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쭈쭈시키 존텐. 아우. 못 잡았잖아!
나이스. 오레노 같이. 근데 보스가 피통이 얼마나 있을까? 오라 간발에 간발에. 밤특성 데미지, 행특성 체술. 어, 이거 좋다. 오케이. 행특성 이거랑 체술 올립시다. 야, 이거 존타돌이 엄청 세지겠는데? 얘네 피통은 천육백만. 잠깐만. 이 새끼들 뭔가 있는데? 체술 스킬로 받는 데미지 삼십오 퍼센트 감소? 나쁜 새끼들! 왜 이런 짓을 하는 거예요? 그래도 전 체술로 승부 볼 거예요. 곡센! 에. 땅땅땅. 야르네. 네, 아직 세거든요. 따, 따, 아우 갈겨. 아우! 곡센! 터졌죠? 이거 보스 잡을 수 있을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근접 공격 시 배 데미지 팔십 퍼센트 증가? 근데 다음 지역만 적용되는 거긴 해요. 그냥 데미지 올려. 피가 삼천칠백만? 오, 좀 빡세요. 예? 부탁한다. 아오고조 화이팅! 아오! 저 자식이 춘텐. 아오! 아오! 나이스. 깨지겠지? 깨져라! 야르네. 아, 잘가! 야, 마지막 스테이지 심상치 않거든요. 오케이. 이거 뭐야? 오, 존타돌이 데미지 백이십 퍼센트 증가. 떴어! 행속성 데미지 삼십 퍼센트 증가, 특정 캐릭터 데미지 up 보이죠? 야, 존타돌이 개 미친 데미지 나오는 거 아니야? 보여줘! 자, 왔어요. 새끼 피는 이억 오천. 지금 존타돌이는 개 미친 버프를 받은 상태. 어디 한번 가볼까요? 무량 공처. 무려 그셔. 가라! 이타도리! 각센! 오, 데미지 세. 천칠백만 박혔어. 가자, 이타도리! 찢어버려! 구백만? 천이백만? 야, 센데? 야, 진짜 센데? 죽여버려!
いいよね。
할 수 있지? 존타돌이! 과연 데미지는?
뭐 천칠백만? 천팔백만? 어, 데미지. 야, 이거, 이거 될라나? 지금 오 턴 안에 데미지를 이렇게 넣어야 되는데 이게 될까? 에. 존타도리로는 할 수 없는 거예요? 선생님, 저 할 수 있어요. 선생님!
ま、死にたくはないし。
깰 수 있을 것 같아. 아, 못 깼어. 에. 야, 근데 못 잡을 것 같은데? 피통 팔천만 남았어요. 이거 다이조부? 각센! 에? 야, 이거 브레이크를 한 턴 기다릴 걸 그랬나? 제발요. 제발요. 에? 에? 잠깐만! 잠깐만! 에이치피 사천칠백만 남았어. 야, 이타도리 일억, 일억 육천만 넣었는데 이거 못 잡았네. <laughs> 하지만 여러분, 우리에겐 아직 야속성 부대가 남아있다. 센케츠! 교식이 브라사키 이천이백만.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고류.
ドヤ顔すん。
컷!
私たちの勝ちだ。
아타시타치노 가치다. <laughs> 새로 나온 영역조사 하드 컷! 다 깼는데요. 뭐 아직 보상이 많이 남아있네? 캐릭터를 한 번도 바꾸지 않고 클리어. 아, 하드를 클리어했을 때 전선 이탈 캐릭터 다섯 명 이하. 뭐 이거는 뭐 하다 보면은 뭐 되겠죠? 헤헤. 네, 아무튼 이렇게 해봤는데요. 애들이 피통이 많은데 데미지는 안 세. 진짜 그냥 이벤트용으로 만든 것 같아요. 그렇게 어렵지도 않고 이 하드 난이도 보스가 피가 이억 오천이잖아요? 이걸로 데미지 실험 같은 거 해도 괜찮을 것 같은데? 그쵸? 그럼 지금까지 조금 어려운 영역조사였습니다. 수고하세요.